그때 부있 구매한 스피커 ca$14 하이패 behavi 67을 찾았어요. Hola. Hola. Tu nombre? Oh. Um, ¿cómo? Kim? Kim. Perfecto. Pisa. Mira eh. cómo estoy. <laughs> Bonito. Gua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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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apa. <laughs> Feliz Navidad a todos. Oh, um, tatuajes. 신난 은영이를 보고 계십니다. 벨리 l 나비다 a v i d a d p r 리시다 l l o annio, f e l i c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침실! 벨리 l 나비다 신발을 벗었다는 건 나가지 않겠다는 인가요 이리 줘요 은영이 목에 걸고 있는 거 뭡니까? 은영이 그거 왜 걸고 있어요? 저 바르셀로나에서 왔다는 걸좀 알려주고 싶어서. 어, 바르셀로나 이쁘죠? 아, 어, 어. <laughs> 춤추는 은영이. <laughs> 춤추는 은영이. <laughs> 오문 열려 문 열려 문 열려. <laughs> 내가. 여기... 와 기차역이다. 예쁘다. 어어 우리가, 가... 어, 어, 우리가 가고 싶었던 알리깐떼. <laughs> <일로 가는 핑크호수. 웃음> 알리깐떼 저로 가는 거야? 핑크호스 알리깐떼. 핑크호스 어디 갔어. 저거 투어 장이래. 대박. Así de feliz Navidad para mí. Sí, claro. Feliz Navidad. Feliz Navidad. <laughs> así, no, <mano>. así. <laughs> <laughs> feliz Navidad. <laughs> Muchísimas gracias. De nada. Where you come from? South, sudame, sudcorea. Sudcorea. Soy sudcoreana. Good. Is here here tomorrow? Then come here. Tomorrow? Oh, yes. tomorrow, tomorrow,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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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s sí, sí, sí. un restaurante. Ah. Todo fam la familia. No, no. Oh. 34 mm -hmm. 34 personas. Oh, 34%. Oh my, yes. yes. god. Ven, Hola, hola. Feliz

예, 저 여기와서 자전거 처음 타봐요 바르셀로나 성벽입니다 아 스케이트보드 타는건가보다 엄청 크다 너무 음. 어땠다고 소개할거야? 바다가 보였다고 어? 비주얼 그래, 그래, 살짝 아근는무서워이뿔뭐 들어간 거야? 안이 뿔도 안 돼. 이뿔이랑도안 돼. 이이렇게

저희는 여기 카페 콘 이엘로라고 해서 그 아보카도 아메리카노 시원한 거 먹으려면 이렇게 얼음을 달라고 해야 합니다. 저렇게 부어 먹어야 돼요, 여러분. 한 번에 <laughs> 여기 오늘 먹는 거 아보카도랑 베이컨이랑 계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진짜 맛있을 것 같죠? 아, 나 지금 얼음 때문에 너무 행복해. 이게 왜 얼음때문에 행복하다 그러냐면 여긴 얼음 달라고 얼음 하나 주거든요 <laughs> 이따만한 <laughs> 이따만 <크다 웃음> <크다 웃음> 거? 이따만한 거 여기 얼음 이렇게 가득히 줬어요 이거는 카페콘 매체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친구가 카페콘 옐로라고 아메리카노 아이스 시켰는데 커피 대존맛! <laughs> 진짜 대존맛 <laughs> <laughs> 진짜 맛있어요, 꼭 오세요 아보카도. 그리고. 아보카도가 이렇게 강력한. 장난 없죠. 음. 먹어볼게요. 점심도 그냥 여기서 먹을래? 응. 음. 맛있지? 베이컨만 있었으면 짤을 건데 아보카도가 쌉짝 잡아줘. 너무 맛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아보카도가 엄청 많아요. 음! 완전 바삭하고 맛있는데? 응, 음. 진짜 맛있어. 여기 진짜 가게 여니까다 예쁘다. 날씨 끝인데? 가게 저 자전거 가게. 너무 예쁘잖아. 다 다르게 보니다 조화 같은 시연. 근데 다 예쁘다. 이거 뭐 하는 거야? 신용하네. 이쁠 것 같아. 어. 여기, 중에 이런 데 너무 예쁘다. 바이크 빌릴 수 있는 데가 이런데. 너무 예쁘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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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맛있겠다.